이 시간 다 함께 조용히 기도하심으로 2025년 7월 4일 새벽 기도회를 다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조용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용서하여 주시고 들어주시는 주님, 이 새벽 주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추어져 있던 것들을 낱낱이 끄집어내어 주님께 다 보여드리고 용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죄악을 담고 있으면 더 고통스러울 뿐이오니 우리 모든 죄를 다 고백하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얽매이고 있던 죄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과 영혼이 죄의 오염으로 더럽혀져 있으나 주님의 은혜로 깨끗이 씻음을 받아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에 올라옴, 하늘을 오름같이 우리의 믿음이 온전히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주님의 뜻을 향하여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대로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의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16절 말씀을 통하여서 미리 준비하시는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준비하신 그 모습, 제자들과 함께 했던 유월절을 보내시기 위해서 유월절을 준비하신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월절 명절을 보낼 그 방, 미칠 방을 함께 모여 있을 곳을 찾고 계시는 예수님, 내 제자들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십니다. 먼저 제자들이 묻습니다. 제 12절 말씀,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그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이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라고 전합니다. 제자들이 이제 유월절을 어떻게 보낼까요? 어떻게 할까요? 라고 예수님께 물었을 때 또한 제자들 둘에게 성내 들어가서 물 한 동이를 갖고 가는 이를 따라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야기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뭔가를 준비하는 그 모습 속에서 아, 이거 이렇게 해도 될까라는 그 생각이 들 정도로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이 참으로 황당합니다. 사람을 따라가라. 뭔가 들어가서 돈을 주시고 다 그 돈으로 방을 얻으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따라가고 그 사람이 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야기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일반 사람으로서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그 말씀을 하신 것이요, 또 모습을 나타내 주십니다. 하지만 이 두 제자가 예수님 말씀대로 행하였을 때 예수님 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물 한 동이 가지고 가는 이를 만났고 또한 그가 들어가는 집의 주인에게 이야기해서 유월절을 위해서 쓸 집이 어디 있느냐, 방이 어디 있느냐, 객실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쓸 곳을 허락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15절 말씀 속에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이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면서 큰 다락방을 가게 된 것을 성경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16절 말씀 속에 제자들이 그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신 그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하면서 큰 다락방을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자들이 사람을 쫓아가고 또한 그 집주인에게 얘기함을 통하여서 그 모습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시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요, 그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어떻게 보낼까, 어떻게 보낼까를 분명히 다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하는 것, 이것을 참으로 기뻐하셨는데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나누고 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 것, 이것을 무엇보다 기뻐하시고 준비하시고, 그럼을 통해서 이것을 준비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은 그것을 이루어 간 것을 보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것을 그대로 믿고 행하는 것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양동이 진 사람을 따라가서 그에게, 그가 들어가는 집의 주인에게 얘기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며 또한 합당한 일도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을 그대로 행한 제자들, 그들은 참으로 큰 믿음을 갖고 있었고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럼을 통해서 이 놀라운 역사를 또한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쫓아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또 은혜의 모습을 이루어가게 됨을 잊지 말할 것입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나아감을 통하여서 또 자신의 일들을 이루어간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 그 모습 그대로 믿고 행함을 통하여서 말씀대로 살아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덧입게 됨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역사와 또한 그 모습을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하지만 믿음이 없이는 결코 이 일들을 행할 수 없는 것이요, 믿음이 없이는 결코 이 일들을 이루어갈 수 없음을 잊지 말할 것입니다. 믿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감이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노력하는 이에게 하나님께서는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유월절에 그 모든 것들을 준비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도 주님께서는 준비하시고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다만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할 때 그 놀라운 선물을 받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언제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 그 모습을 기억하며 주님과 함께하고자 최선을 다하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하고 귀한 이 하루의 삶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하루의 삶 무엇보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주님의 뜻을 또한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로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언제나 잊지 않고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믿고 행함을 통하여서 그 놀라운 은혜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쫓아 나아가고 행함을 통하여서 언제나 어디서나 은혜를 덧입는 또한 성도 그리고 승리하는 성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새벽 기도를 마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심을 통하여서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